오, 소개팅 맞죠?
오. 아.
<laughs>
전 소개팅 나가지 않을 거기 때문에.
소개팅 나갈 때 무슨 옷을 입고 나가야 할까요?
안 나가본 사람들은 진짜 더 고민이 될 것 같아요.
맞아. 이게 너무 꾸밀 수도 없고 너무 안 꾸밀 수도 없는 거잖아.
큰일 났다. 저는 옷을 진짜 잘 못 입거든요.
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좀 캐주얼한 옷을 입고 와달라고 했어요.
오, 소개팅 맞죠?
오. 아.
<laughs> 이 앞에 담배 사러 나온 아저씨 같은데요? <laughs>
자, 1번 캐주얼.
진심이야?
응.
너 진짜 소개팅 나갈 때 이렇게 입고 나갈 거야?
아니, 후드티 입고 라잖아. 저 후드티가 이거밖에 없어요.
그냥 평범한 후드티. 대학생 룩이죠?
대학교 가면 종종 있는 룩이죠.
많이 흔한가?
흔하지? PC방 가도 이런 옷 자주 입고.
집 앞 패션이네.
소개팅 이제 귀찮아가지고 그냥 집 앞으로 부른 거지.
어, 어, 맞아, 맞아.
제 집 앞으로 와주시면 <laughs> 좋겠습니다.
나쁜 남자 컨셉.
솔직히 제일 무난하기도 하고 입었을 때 불편하지도 않고 상대방이 봤을 때도 어렵게 대하지 않을 그런 룩이기 때문에 난 나쁘지 않다 봐.
응. 응, 응, 응.
근데 맨투맨은 되게 좋아해가지고. 근데 이거 바지는 뭐냐? <laughs> 소개팅에 만약에 바지를 이렇게 추리닝 입고 오면 조금 성의 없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
아, 바지가 너무 죄송합니다. 그치, 맞아, 맞아.
아! 이 손을 때리면 안 되는데.
얘랑 인사해. 인사해.
피카츄 안녕? 그러면 소개팅을 피카츄랑 하는 건가? 계속 이렇게 뒤돌아서 앉아있을 거야? 그건 좀 괜찮은 방법이기도 하다.
보이지 마.
끝까지 이러고 있으면은 너한테는 이제 플러스 점수가 될 수도 있지. 아니야, 다시 돌아. <laughs> 진짜 소개팅에서 이러고 나오면 나는 한 10분 동안 좀 멍 때릴 것 같기도 하고.
시계, 시계. 시계, 시계.
<laughs> 진짜 안 어울리는 거 알지? 솔직히 진짜 이거밖에 안 보여. 아우, 제발. 한 겹 벗기니까 더 끔찍해졌어. <laughs> 어디서 샀어?
몇시 이거? H&M.
항의하려고. <laughs>
중학교 때도 <laughs> 그 소개받는 자리였는데, 그러니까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친구가 남자애가 그렇게 입고 간 거야.
응? 응, 응.
그래서 여자애가 정 떨어져가지고 바로 집 갔다 왔는데, 얘가 삼선 슬리퍼에 삼선 바지에다.
울지 말고 얘기해봐.
몇 점이에요? 이건 10점 만점에.
0점. 마이너스 10점.
이러면?
아, 2점. <laughs> 계속 그러고 있는다는 전제하에.
근데 나는 소개팅 자리에는 사실 이런 캐주얼한 옷은 안 입었으면 좋겠어.
왜?
왜냐면 그래도 나름 소개팅이잖아.
근데 거기에 이제 약거리 베르사체, 구찌 반지, 여기 롤렉스 어때?
아니, 물론 포인트가 되긴 하겠지만.
그래도 룩 전체로만 보면은 그렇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솔직히 이렇게 입는 거는 그냥 친구들 만나러 가는 거지 소개팅 자리에선 안 어울리지 않나.
맞아.
옷을 바꿔올까요?
댄디한 스타일.
짜잔.
너무 좋아요.
아, 진짜?
네, 저 댄디룩 진짜 좋아합니다. 댄디룩. 아, 셔츠에 바지.
잠깐만, 잠깐만.
네.
아, 메모 좀 해놓고. 댄디룩.
이렇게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?
난 사실 이 룩 통과야. 지금 딱 우리 20대 나이 때 너무 정장이나 이런 룩을 입는 것보다 오히려 딱 이렇게 니트에 포인트, 바지에 심플 이렇게 해서 포인트 주는 게 난 딱 적당한 것 같아. 저는 지금까지 본 지훈이의 스타일 중에 이게 제일 깔끔하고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딱 티 하나, 바지 심플하게 했는데 뭐를 주렁주렁 안 달아도 나 이런 패션 스타일이 있다 이런 게 강조되는 것 같아요.
약간
잠깐만. 아니, 저 양말 분명 아까 없었잖아.
멋있죠?
아까 없었잖아! 왜 생겼어?
아, 나는 콘돔 룩 입고 왔습니다.
이게 왜 콘돔 룩인데?
주변 아무도 안 온다고. <laughs> 이게 좀 유명한 밈이야. 네, 그래서
몰랐어. 근데 무슨 뜻인지 지금 이해했다.
이러고 나오면 어떡해?
이러고 나오면 돌아가야지 뭐.
너 흰 셔츠가 되게 잘 어울리네. 그리고 꼭 안경을 써야 될 것 같아.
아, 좀 그러면 그럼 좀 지적으로 보이기도 하고.
되게 잘 어울려. 너 맨날 이렇게 다녀.
아, 진짜?
저는 소개팅에 딱 이렇게 남자가 입고 나온다. 조금 두근두근 할 것 같아. 근데 이게 좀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되게 잘 어울리네.
맞아, 맞아.
진짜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꿀팁인데 미팅 자리에 상대방이 무슨 색 옷을 입고 오는지 알고 있으면 진짜 좋아요.
근데 그건 알 수가 없지.
그러니까.
그 여자친구가 저처럼 이렇게 노란색 옷을 입고 있으면 딱 이렇게 지훈이처럼 노란색을 맞춰주는 센스가 필요하죠.
그럼 대화할 것도 생기죠. 어? 저희 오늘 코드가 맞네요?
아니, 통하네요 이러면서.
저희 잘 맞으니까 오늘 저랑 놀러 가실래요? 약간 이렇게 해도 되고.
맞아.
포멀한 룩으로 가볼까요?
아, 이게 진짜 그 진정한 그 아까 말했던 모나미 룩 아니야, 이거?
아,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려.
어.
거의 근데 이거는 소개팅을 나간다 90% 이렇게 입고 있어.
맞아.
진짜 너무나도 평범하고도 평범한.
그치만 제일 깔끔하고 호감도가 제일 많아.
저 근데 이거 히스토리가 있어요.
왜요?
이걸 제가 78kg 때 샀거든요. 아직도 맞음.
얼마나 크게 산 거야?
그러니까 그때 이 바지가 흘러내렸거든? 지금 작음.
그래요. 지금까지 세계 중에 제일 낫다 진짜로. 그냥 이렇게 하니까 네 시계가 좀 보이네.
아, 근데 얘가 옷빨이 좋아서 진짜 잘 어울리네.
좀 저도 시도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, 시도를 좀 많이 해봐.
어, 나 시도 진짜 안 하거든.
난 사실 지훈이가 아까 여기서 걸어오는데 이 룩이 진짜 소개팅하는 여자라면 진짜 설렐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.
모든 여자들이고 남자들이고 이렇게 입잖아요. 일단 한 골 넣고 시작하는 게임이랄까?
이건 몇 점이에요? 10점. 10점?
아니, 10점은 아니야. 이유 알려줘?
어.
뱃살에 마이너스 1점.
아!
<laughs> 마태 얼굴에 마이너스 1점. 신발에 마이너스 1점.
아, 신발은 나 근데 신발에 구두가 없어.
그럼 사! 하나쯤 사! 너 일하잖아. 미팅 갈 때는 그래도 구두 정도 신어줘라. 야, 시계 저런 거 사는 애가 구두 하나 지금 없다는 게 말이 되니? 좀 사라.
아, 전 그런 살 돈을 다 몰빵한 거예요. 트렌드 안 타는 거.
구두도 그런데 그 트렌드를 타진 않잖아.
구두는 감가가 너무 심해요.
그건
이건 나중에 돈 없이 다 갖다 팔 수 있어.
그래, 사지마, 사지마.
만약에 하나만 입고 나오자면 뭡니까?
자, 하나, 둘, 셋.
포멀.
이거요.
근데 뭐 남자든 여자든 정장 스타일이 소개팅은 최고인 것 같아요.
사실 이게 제일 호불호 안 갈리는 룩이에요.
저는, 댄디룩. <laughs>
댄디하지 않더라도 이젠 무조건 댄디로 갈 겁니다. 내가 죽어서 관 속에 들어가더라도 나 댄디룩으로 입고 들어간다.
솔직히 어떻게 입든 패션의 완성은 뭐다?
얼굴이지만 커버할 수 있다, 스타일로.
커버할 수 있다. 그리고 입담, 그리고 돈.
아니, 나 이거 얘기하고 싶었는데 최악의 스타일 막 구찌 이만한 로고 있는 옷 다 이러면 나는 아, 최악.
<laughs> 아, 막 명품으로 치장한 사람들. 쌉극혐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빠위.